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slogo.gg 가입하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포트폴리오를 관리를 할 건데 어떻게 관리를 할 거냐. 자, 강사는 로그아웃을 해볼게요. 자, 당연히 로그인은 여러분들이 이제 카카오톡 있으면 로그인이 가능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카오 로그인하면 이렇게 로그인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왼쪽 상단에 이런 바가 있죠. 요 클릭한 다음에 글쓰기라는 게 있습니다. 글쓰기. 자, 글쓰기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글쓰기를 클릭한 다음에 요 글 목록에서 공개 아닙니다. 요 공개, 요것만 있으면 돼요. 요걸 해줘야지만 강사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제목에는 뭐 임시글 되어 있는데 그냥 여러분들 이름 쓴 다음에 그냥 여러분들 이름 뭐 예를 들어서 뭐 신짱구 포트폴리오라고 그냥 적으세요. 이런 식으로만 적으세요. 그 다음에 뭐 해시태그 같은 경우는 뭐 굳이 중요한 건 아니라서 그냥 포트폴리오라고 쓰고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내용을 입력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저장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내용은 뭐라고 입력하냐면 그냥 샵 한 다음에 포트폴리오 그냥 똑같이 쓰겠습니다. 신짱구의 포트폴리오라고 이런 식으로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장 눌러봅니다. 저장. 자, 그러면 저장을 누르게 되면 여러분들 나름대로 번호가 이렇게 생성이 될 거예요. 여기 보이죠? URL이 있는데 이 뒤에 있다가 강사한테는 요 뒤에 번호만 알려주시면 돼요. 요 뒤에 번호. 여러분 생성된 요 뒤에 번호만 알려주시면 강사가 포트폴리오 수업 페이지에서 여러분들 걸 관리를 할 겁니다. 잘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그러면 이 상태에서 수정은 어떻게 하냐? 그냥 말 그대로 이거 수정 누르시면 돼요. 수정 누르시고, 자, 이 상태에서 단축키가 있습니다. 단축키는 여러분들 메인 페이지에 있는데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컨트롤 Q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커져요. 컨트롤 Q를 누르면 이 상태에서 다시 컨트롤 Q를 누르면 작아져요. 작아집니다. 그래서 컨트롤 Q, 컨트롤 Q 누르면 이런 식으로 웹사이트가 변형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뭐 미리 보기 누르면 내가 작성한 내용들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를 여러분들 볼 수가 있다. 참고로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마크업 문법이라고 있는데 HTML 문법이랑은 달라요. 여기다가 마크업 문법이라는 게 있는데 markup language, markup이라고, 야, 마크업이라고 했나? 아, 마크업이 아닌데 갑자기 단어가 기억이 안 나네. 자, README, 아, 맞죠. Markdown. Markup이 아니라 markdown 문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markdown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 사용 방법 같은 경우는 제가 수업 페이지 걸어놨어요. 그러면 요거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 되는지를 알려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지금 제가 샵을 썼잖아요. 이 샵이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 HTML에서 h1 태그 쓴 거랑 똑같은 거예요. 제목 태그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거를 샵을 두 개 붙이면 제목이 조금 작게 나타납니다.
그러면 미리 보기 눌렀을 때 이 미리 보기 단축키가 컨트롤 P네요. 컨트롤 P가 미리 보기거든요. 미리 보기. 그러면 컨트롤 P를 누르면 미리 보기 조금 작아지죠? 글씨가. 그래서 샵을 여러분들이 붙이면 붙일수록 글씨가 조금씩 작아진다. 그래서 샵은 뭐다? 제목 태그다라고 보시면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글머리라고 해가지고 샵을 최대 몇 개? 총 6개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나오죠. 왜냐면 샵이 H6 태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여러분들 Markdown 문법 보시면서 나름대로 작성을 하시면 되고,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 이제 포트폴리오를 진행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되냐면 2023 뭐 날짜를 쓰는 거죠. 오늘 날짜가 며칠이에요? 03. 그러니까 매일의 기록을 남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당연히 매일 하셔야죠. 주말 빼고 매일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시간 투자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포트폴리오 시작, 뭐 작업 시작 이렇게 쓰는 거죠. 작업 시작. 뭐 작업 시작이라 쓰셔도 되고 이렇게 안 쓰셔도 됩니다. 아니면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도 써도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한 뭐 웹사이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나름대로 카카오뱅크를 만든대요. 카카오뱅크 모작 시작 뭐 이런 식으로 썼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카카오뱅크 모작 시작이라 쓰시고 또 이제 샵을 3개 붙여서 이렇게 쓰는 거죠. 뭐 2024년 03 13 뭐 작업 시작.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작업 시작해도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목표를 세워라. 그러면 내가 어떤 작업을 할 거냐, 작업을 시작한다 했을 때, 그럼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작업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카카오뱅크 일단 모작이라 시작했을 때 여기다가 여러분들 이렇게 쓰는 거죠. 카카오뱅크 홈페이지라고 쓰는 거예요. 참고로 여기다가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슬래시 한 다음에 대괄호 한 다음에 여러분들 소괄호 이렇게 쓰게 되면 이 대괄호에는 여러분들 카카오뱅크 홈페이지라고 적고 이 소괄호에는 링크를 걸 수가 있어요. 링크. 참고로 이거 띄어쓰기 하셔야 됩니다. 띄어쓰기. 소괄호 하면 이 소괄호 안에는 링크를 걸 수가 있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카카오뱅크 홈페이지 들어가서, 참고로 이거는 영상 남겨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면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카카오뱅크 홈페이지를 여기다 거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저장은 컨트롤 S가 저장이에요. 그럼 컨트롤 P 눌러보면 카카오뱅크 홈페이지 나오죠? 그러면 요거 컨트롤 누르고 여러분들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카카오뱅크 홈페이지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굳이 여러분들이 이거 일일이 찾는 게 아니라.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카카오뱅크 홈페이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작업을 시작한다 했을 때 여러분들 나름대로 작업하려고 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목표를 세우는 거예요. To-do list 방식이라 하는데, 그러면 제일 먼저 이렇게 하는 거죠. 카카오뱅크 보통 이제 맨 위에 top bar부터 만들거든요. 그러면 top bar 구현 시작.
그죠? 그러면 top bar 구현 시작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top bar도 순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쓰는 거죠. 제일 먼저 뭐라고 쓰는 거예요? Top bar 레이아웃 구성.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 소괄호 안에는 뭘 쓰냐? 여러분들 CodePen을 이용해가지고 CodePen 작업을 할 거 아니에요? 지금부터. Visual Studio Code는 나중에 쓸 겁니다, 여러분들. 일단 CodePen을 이용해서 작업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익숙해져야지 Visual Studio Code를 여러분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잘할 줄 알면 Visual Studio Code는 그냥 껌이에요, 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뭐 제목을 쓰셔도 돼요. 제목을 여러분들 나름대로 뭐 top bar, 레이아웃, 구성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그러면 보시고 어떻게 쓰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막 쓰는 거죠, 여러분들이. 뭐 header, 그 다음에 뭐 top bar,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Tailwind 썼다 하면 뭐 컨테이너 쓰신 다음에 여기다 mx auto 뭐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로고 들어가는 공간이니까 a. 로고 써가지고 로고 쓰신 다음에 그죠? 이런 식으로 쓰잖아요. 그 다음에 뭐 메뉴 들어가는 공간이다 하면 뭐 여기다가 nav 한 다음에 메뉴 박스 1 뭐 이런 식으로, 뭐 아니면 메뉴 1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쓰고 나서 저장을 하는 거죠. 자, 저장을 했으면 그걸 해당 CodePen을 어떻게? 컨트롤 C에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는 거다. 자, 그럼 붙여넣기 한 다음에 여기다가 그대로 또 위에서 구성하냐? 아니에요. 자, 번거로울 수 있겠지만 그냥 끊으세요. 이렇게 완성했으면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우측 하단에 포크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내가 만든 코드를 다시 공유해서 가져오는 거예요. 자, 그럼 공유해서 가져올 거 아니에요? 그럼 레이아웃이 완성됐으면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쓰는 거죠. 나름대로 로고 구현. 뭐 여기다가 카카오뱅크 로고 구현 이런 식으로 쓰면 되는 거죠. 그리고 저장을 하는 거예요. 저장. 자, 저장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카카오뱅크 로고 이런 식으로 구현했어요. 자, 그럼 카카오뱅크 로고를 잘 구현했네요. 그럼 구현했으면 그걸 복사해가지고 또 여기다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카카오뱅크 아니면 여기다 그냥 카카오뱅크를 빼고 로고 구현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제가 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층을 쌓으라고, 그러니까 층을 쌓으라고 말씀드리는 거냐면 나중에 여러분들 특정 부분에서 내가 뒤죽박죽이 됐어요. 그러면 전에 작업했던 결과물로 다시 돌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층층이 쌓다 보면 뭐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내가 전 결과물로 돌아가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다시 구현해야 되죠. 아니면 다시 뭐 어디 부분을 지웠다가 다시 작성하던가 그렇게 하기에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 로고 구현한 다음 부분에서 막 코드가 뒤죽박죽 될 수 있어요. 그럼 그거 그냥 과감하게 포기하시고 로고 구현해서 가져온 다음에 그거 포크한 다음에 다시 작업을 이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로고 구현 완성됐죠. 그러니까 로고 구현했으면 거기서도 또 멈추는 거예요. 스탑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포크하는 거예요. 포크.
그 다음에 포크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하는 거예요? 나름대로 목표를 삼는다 했죠? 그 다음에 뭐 만드는 거예요, 보통? 메뉴 구현하겠죠. 메뉴 구현. 근데 메뉴도 뭐 2차 메뉴가 있다면 그냥 1차 메뉴 구현만 하는 거예요. 1차 메뉴. 그러면 1차 메뉴는 구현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크 했으니까 카카오뱅크 1차 메뉴 구현, 이런 식으로 층으로 쌓는 거죠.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를 제출했을 때 나 이만큼 나름대로의 목표와 계획 삼아가지고 작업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를 제출하기 위함도 있는 거예요. 성실함의 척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뭐 여기다가 이렇게 쓰는 거죠. UL LI 곱하기 뭐 5개, 그 다음에 A, href 뭐 샵, 그 다음에 뭐 1차 메뉴 아이템. 자, 이런 식으로 썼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쓰고 저장하는 거죠. 그렇고 나서 1차 메뉴 구현해가지고 이렇게 또 남기는 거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결국에는 뭐예요? 여러분들 나름대로 탑바 완성이라고 해가지고 그 결과물이 있겠죠? 그죠? 그럼 top bar 완성했으면 그 URL 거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마지막이 아니라 그 다음에 작업을 계속 이어나갈 거 아니에요? 뭐 24년 03, 뭐 14, 뭐 해가지고 이때는 뭐 한다? 뭐 카카오뱅크, 뭐 섹션 구현 시작, 이런 식으로 계속 기록을 남기는 거예요. 그러면 기록을 남기다 보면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작업한 그 결과물이 계속 쌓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을 하셔라. 모작을 할 때. 강사랑 수업했을 때도 여러분들 어떻게 했어요? 강사가 그냥 진행한 게 아니죠. 계속 끊었죠. 그죠? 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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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끊고 끊고 하다 보면 이 섹션도 마찬가지예요. 이 섹션도 여러분들 섹션도 어떻게 만드냐? 메뉴를 완성했으면, 메뉴를 예를 들어 완성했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그 위에다가 구현하는 게 아니라 CodePen을 따로 연 다음에 여기다가 섹션을 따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품, 파츠를 따로 분리를 해서 만들어라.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섹션을 만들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다가 섹션 구현이라고 써볼게요. 섹션 구현. 자, 그러면 섹션을 완성했어요. 그러면 섹션을 완성했죠? 여기다가 섹션 구현이라 그냥 대충 써볼게요. 아니면 섹션 레이아웃, 보통 섹션 레이아웃 구성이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섹션도 여러분들 나름대로 레이아웃 구현이 완성됐어요. 그럼 맨 마지막에 쭈루루 내려와서 뭐 할 거예요? 여기다가 뭐 시간이 지났어요. 한 10일 지난 24일이래요. 그러면 이때 뭐 하는 거예요? 카카오뱅크 합치기. 합치는 걸 마지막에 하는 거예요. 합치는 걸. 그러면 합치는 걸 마지막에 하면, 그러면 일단 합치는 거죠. 그러면 일단 합치면 당연히 레이아웃이나 디자인이나 깨지는 것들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단 합친 상태에서 그 다음 뭐 하는 거예요? 합친 부분을 디자인을 세부 조정하는 거죠. 여기서 디자인 왜 안 써져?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나름대로 디자인 세부 조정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관리가 편하고요. 그 다음에 퀄리티 있는 코드를 작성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방법이 정말 나쁜 방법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 방법이 뭐예요? 실무에서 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실무에서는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실무에서는 실제로 GitHub라는 걸 이용해요. GitHub 또는 SVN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이용해서 내가 작성한 코드를 원격 저장소에 올리게끔 되어 있는데 지금 그것까지 하기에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식으로 작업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실제 실무 가면 GitHub에 여러분들 조금 작성하고 코드 올리고 조금 작성하고 코드 올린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모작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나중에 포트폴리오도 마찬가지예요. 포트폴리오도 작업했을 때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포트폴리오 뭐 S-Log를 만드시던 뭘 해가지고 포트폴리오 기획부터 그 다음에 작업한 결과물 거기다가 다 여기다가 다 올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하셔야지만 강사도 보기가 편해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됐습니다.